안녕하세요, 송훈 셰프입니다. 오늘은 축제푸드올림픽, 그 중에서도 월드푸드올림픽 프로그램에서 선보일 송화고버섯볶음과 카포나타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오늘의 재료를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지금 핵심 재료가 빠졌네요. 바로 송화고 버섯입니다. 송화고 버섯은 보시다시피 갓이 표고버섯처럼 생겼고요. 대는 송이버섯을 닮은 새로운 품종의 버섯입니다. 가평의 맑은 물과 공기 속에서 무농약, 친환경으로 키운 버섯으로 항암 효과도 있고 면역력 증진에도 아주 탁월해서 요즘 같은 시기에 더욱 필요한 건강 식재료입니다. 그럼 요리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선 송화고 버섯을 영 점 오 센티미터 두께로 적당한 씹히는 식감의 두께. 되게 간단해요, 제 요리는. 올리브오일을 둘러주고요. 핵심 재료는 송화고버섯. 소금, 후추, 버섯 볶을 땐 나중에 해야 됩니다. 지금 하게 되면 수분이 쫙 빠져서 쪼그라들거든요. 기름을 또 많이 먹어요. 그 중간중간에 이렇게 한 번씩 부어주면서 오일리하게 송화고 버섯이랑 올리브 오일의 만남은 드셔보신 분들만 그 맛을 기억합니다. 한번 드셔보세요. 자, 다음은 카포나타를 준비할 거예요. 버섯이 이제 볶아지는 사이에 양파를 일 센티미터 정도 다이스로 짜, 자를게요. 하나 정도 만들 거면 이 정도 괜찮습니다. 여기에 마늘, 이것도 편 썰면 좋아요. 이 마늘도 그 향 그 자체의 맛과 식감을 같이 양파와 느끼기 위해서 비슷한 사이즈로 준비해 놓고요. 여기에 고구마는 반 정도 껍질째 둘게요. 껍질에 더 훨씬 더 영양가가 있으니까요. 고구마는 좀 익는데 시간이 걸리니까 조금만 양파 사이즈 일 점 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보다 조금만 작게, 그래야지 비슷한 속도로 익으니까요. 이때 버섯을 한번 보는 거죠. 이제 이게 노랗게 브라운 컬러로 이렇게 익을 겁니다. 네, 이 사이에 잣을 살짝 볶을게요. 고소한 맛을 더 만들기 위해서죠. 카포나타의 포인트는 뭐 가지와 좋은 재료들 안에 잣을 넣습니다. 이 사이에 저는 이 버섯에서 나온 기름을 활용할게요. 여기에 아까 잘라 놓았던 양파와 마늘 그리고 고구마 이 양파와 마늘을 볶을 때는 꼭 이 양파의 마늘의 단맛들을 끌어올리는 거예요. 그래서 초반에 소금 후추를 뿌려주는 겁니다. 어? 버섯은 이 정도 됐어요. 이때 아까 말씀드렸듯이 소금 살짝, 후추 살짝, 약간 코팅 이렇게 해주시고 한쪽에다가 싹 얹어주세요. 아우, 그 버섯 볶고 남은 팬 위에 버터 살짝 둘러서 빵을 굽겠습니다. 노릇노릇 크리스피하게 구워주는 게 이 빵 포인트입니다. 그래야지 송화버섯의 쫄깃함이 이 빵과 더 잘 어우러지죠. 음, 잘 볶아지고 있어요. 이때 크랜베리와 설탕 살짝 caramelizing을 하는 겁니다. 온도는 조금만 낮춰주시고요. 설탕이 쉽게 탈 수 있으니까요. 다시 한번 코팅을 해줍니다. 여기에 살짝 오일을 둘러주시고요. 이때 빵이 탈 수 있으니까 여러 번 뒤집어도 돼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낮은 온도에서 앞뒤로. 여기에 포인트! 사과입니다. 사과의 아삭함을 충분히 살릴 수 있게. 카포나타에는 여러 가지 과일들을 많이 넣거든요. 저는 가을 하면 또 사과잖아요. 사과를 넣겠습니다. 그래서 거의 다 익을 때쯤 사과는 살짝만, 여기에 white balsamic vinegar 이 정도 넣고 살짝 졸여줄 겁니다. 이때 온도를 높게 해서 빠르게 졸이는 게 포인트예요. 너무 낮은 온도에서 오랫동안 졸이게 되면 사과가 물컹물컹해져요. 자, 어느 정도 졸여졌다라고 생각하시면 완성됐습니다. 저는 여기 치즈를 먼저 넣을 겁니다. 보통 위에다 뿌리는데 더블 치즈를 할 겁니다. 아래다가 먼저 빵에다가 그라나 파다노의 치즈를 향을 입혀주고, 그 뒤에 어, 버섯 맛을 안 봤네요. 버섯 한번 볼까요? 음, 송화고버섯의 매력입니다. 되게 쫄깃해요. 소고기를 먹는 듯한 버섯이 잘 보이도록.
뭔가 밋밋할 수 있잖아요. 이때 가평 특산물 산양치즈. 어우, 산양치즈의 향이 너무 고소하고 이 버섯과 잘 어우러질 것 같아요. 여기에 바질. 음, 바질 향이 아주 좋습니다. 우선 이걸 좀 커팅하는 게 좋으니까 잘라서 플레이팅을 마무리를 할게요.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여기에 리덕션 발사믹. 마무리는 좀 이번 청크한 치즈. 자, 어우. 자, 이렇게 가평의 식재료인 송화고 버섯과 저만의 요리 스타일 카포나타를 이용해서 만들어 보았는데요. 축제푸드 올림픽답게 여러분들이 다 같이 모여서 파티 음식처럼 메인 음식 먹기 전에 식전에 가볍게 샴페인과 먹는 음식입니다. 곧 이천이십일 년 축제푸드 올림픽이 시작되니 여러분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축제푸드올림픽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